중년에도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필수 영양소. 안녕하세요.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중년에도 활기차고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신체 기능이 조금씩 변화하지만 올바른 영양 섭취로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호르몬 균형, 혈액순환, 체력 유지는 중년 이후 성생활의 중요한 요소로 꼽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영양소가 도움이 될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르기닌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필수 아미노산. 첫 번째로 소개할 영양소는 아르기닌 에이알지아이엔아이엔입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 엔오의 생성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는 성기능과 직결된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르기닌은 남성의 발기력을 개선하고 여성의 성감도를 높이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해요. 아르기닌은 육류, 생선, 견과류, 그리고 두부와 같은 식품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으니 매일 식단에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 호르몬 균형의 핵심. 비타민 D는 단순히 뼈 건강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성호르몬 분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고 여성은 에스트로겐 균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는 면역력을 높이고 기분을 개선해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데 이는 전반적인 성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햇볕을 쬐며 자연스럽게 비타민 D를 합성하거나 생선, 계란, 버섯을 통해 보충하세요. 아연 남성 건강의 비밀 무기. 아연은 특히 남성 건강에 중요한 미네랄로 정자 생산과 테스토스테론 합성에 필수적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남성의 성욕 저하와 피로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굴, 쇠고기, 치즈, 그리고 호박씨 같은 식품이 아연이 풍부한 대표적인 예입니다. 여성에게도 아연은 에너지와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며 생식 건강에 기여합니다. 간편한 아연 보충제를 통해 부족한 양을 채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 심혈관 건강과 감정 안정. 성생활의 질은 혈액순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죠. 오메가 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개선해 성기에 충분한 혈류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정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 부부간 친밀감을 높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메가 삼는 연어, 고등어, 아보카도, 견과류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이를 꾸준히 섭취하면 성생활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그네슘 스트레스 완화의 해결사. 마그네슘은 현대인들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 중 하나로 특히 중년 이후에는 신경 안정과 혈액순환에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수록 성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마그네슘은 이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통곡물, 녹색 잎채소, 다크 초콜릿 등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선택해보세요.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더 나은 수면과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코엔자임 큐십 세포 에너지와 활력 증가. 코엔자임 큐십 씨오큐십은 세포 에너지 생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영양소로 중년 이후 성생활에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씨오큐십 수치는 감소하는데 이는 피로감을 증가시키고 전반적인 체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씨오큐십 보충제를 복용하거나 고기와 생선, 땅콩을 통해 섭취하면 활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 전반적인 건강과 성생활의 밸런스. 마지막으로 섬유질입니다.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해 전반적인 신체 밸런스를 맞추는 데 기여합니다. 건강한 장은 호르몬 대사를 원활하게 해 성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과일, 채소, 통곡물을 풍부히 섭취하며 섬유질을 충분히 챙기세요. 꾸준히 섬유질을 섭취하면 장 건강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년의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필수 영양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까지 더한다면 더욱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